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이제 십삼 장 한 챕터 남기고 있고 이제, 이제 십이 장입니다. 홍보와 마케팅입니다. 어, 뭐 홍보니 마케팅이니 뭐 이런 것들은 사회복지의 영역하고는 관계가 없고 영리 영역의 경영이나 경영학이나 이런 데서만 쓰는 줄 아는데 이제는 비영리 조직에서도 마케팅이라는 게 중요한 비중을 차지하는 시대입니다. 자, 그런 걸 조금 시대적 흐름을 알고 들어가 볼까요? 한눈에 쏙 보면 이 부분은 크게 두 개의 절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일 절, 사회복지 마케팅의 개념과 필요성 나와 있고요. 어, 여기는 이제 기출 회차를 보니까 제법 이제 그 나오고 있죠. 그 다음에 다양한 마케팅 및 홍보 전략, 예, 여기도 이제 조금 꾸준히 나오고 있어서 두 개의 챕터 다 이제 조금 꾸준한 그것들을 비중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어, 일 절 사회복지 마케팅의 개념 및 필요성. 마케팅이 뭐냐? 그 다음에 사회복지 조직의 마케팅은 일반 기업의 마케팅과 뭐가 다른지 특징 및 필요성. 여기서 중요한 건 뭐예요? 마케팅의 차이죠. 예. 기업이 파는 상품에 대한 마케팅과 휴먼 서비스 조직인 사회복지 조직의 마케팅은 뭐가 다른가라는 거예요. 기업은 상품만 마케팅하면 되잖아요. 빨리 시장 우리가 더 많이 점유하고 막. 근데 사회복지 조직의 마케팅의 대상은 어, 소비자만이 아니라 누구도 있죠? 자원봉사자, 후원자 이런 사람들도 다 마케팅의 대상이에요. 어찌 보면 이 대상에 따른 특징이 다르기 때문에 더 많이 공부해야 됩니다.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을 조금 알고 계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마케팅의 주 요소인 사 피라는 게 있어요. 그거 같이 보고요. 둘 다 문제로 잘 응용된다. 그 다음에 마케팅의 과정이 이십이 회 요 바로 전에 기출됐거든요. 예, 그래서 프로세스. 그 다음에 마케팅 시장의 세분화 전략이라는 게 나와 있어요. 예, 그래서 어, 가장 세분화가 된 마케팅 전략은 뭔가 뭐 이런 것도 알아야 되고 하니까요. 그런 거 같이 보고요. 어, 다양한 마케팅 홍보 전략. 예, 그래서 사회복지기관에서의 홍보, 예, 어, 홍보, 어, 홍보의 흐름이 어떤 성향, 어떤 경향으로 어디에서 어디로 변화되고 있나 이런 것도 알아야 되고요. 마케팅 및 모금 활동 이십이 회 요 바로 전에도 기출이 돼서 다양한 마케팅의 방법, 모금 활동 이런 것들 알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좀 알아야 되는 건 사회복지 조직도 이제 생존 전략으로서 마케팅을 사용한다라는 걸 꼭 아셔야 되겠고요. 기출 경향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교재 이백삼십삼 쪽입니다.
그동안은 이 장의 출제 비중이 낮고 마케팅 기법 정도만 출제되었으나 최근에는 비영리 조직의 마케팅의 특성을 물어보는 문제나 마케팅의 사피 요소에 관한 문제도 등장하면서 출제 비중도 조금 상승한 모양새다. 어렵지 않은 수준에서 출제되고 있으니 놓치지 말고 학습해보자. 예, 은근 재밌습니다. 예, 마케팅 시장에 점유하기 위해서 어떤 방법들을 쓰느냐, 홍보 전략은 뭐가 있냐, 마케팅의 방법이 대단히 다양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좀 공부하고 나면 현장에서 이루어지는 마케팅이 이제 좀 이렇게 내가 보여지고 알게 되는 거죠. 아는 만큼 보이는 거죠. 자, 그런 것들 좀 얘기해 볼 거고요. 최근 오 년간의 출제 분포 좀 봤더니요. 평균 출제 문항수 일 점 육 문항입니다. 십구 회, 이십일 회, 이십이 회 두 문제, 그 다음에 십팔 회, 이십 회 한 문제. 그러니까 많이 나오면 두 문제, 어, 그 다음에, 어, 덜 나오면 한 문제. 예전에는요, 마케팅이 안 나오기도 하고 나와야 한 문제였는데요. 최근에 여기 십구, 이십일, 이십이 하니까 두 문제까지도 할당을 해주더라는 거예요. 이것들은 어떤 흐름하고도 관계가 있어요. 사회복지 조직도 생존 전략이 필요하고 조직들 간의 경쟁을 한다. 예, 그러면서 우리 기관을 알리고, 어, 그 시장을 좀 더, 어, 점유하기 위해서 홍보나 마케팅 노력을 하는 거죠. 어, 자원봉사자들을 더 확보하기 위해서, 또 좋은 기부자나 후원자를 이왕이면 우리 기관에 하게끔 하기 위해서, 또 서비스가 필요한 클라이언트들이 우리 기관을 잘 알고 와서 이용을 하길, 하게끔 하고, 이런 모든 것들이 이 안에 들어간 이야기들입니다. 최근 십 년간의 핵심 키워드를 좀 보면, 어, 사회복지 마케팅의 특징 및 전략이 일곱 문항, 그 다음에 마케팅의 기법이 다섯 문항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상품은 마케팅 전략은 경영학의 이론들 가져온다 해도 우리가 기업이 파는 상품하고 우리 상품은 다르다라는 거잖아요. 예, 어떻게 다른가 이런 걸 아는 게 되게 중요하다, 그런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부터 십이 장 홍보와 마케팅 같이 공부하면서 현장에서 어떤 어떤 마케팅 방법들이 있고 또 어떻게 홍보할 때 좀 더 전략적이고 이런 것들을 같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